안녕 여러분, 나비예요. 따란! 드디어 제가 캐리어를 꺼냈어요. 이제 드디어 드디어 출산 가방을 싸보려고 합니다. 더 이상은 미룰 수가 없다. 왜냐면 유도분만 날짜를 잡았기 때문이다. 빨리 싸봅시다. 제가 리스트를 미리 챙겨놨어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은 다다다 이렇게 필요한 것들을 적어놨거든요. 근데 이젠 진짜 진짜 이 캐리어에 담아서 싸가야 되는 거죠. 얼마 남지 않았어. 저보다 늦게 싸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삼십구 주차가 시작되는 이 시점에 나비의 출산 가방 리스트 공개! 일단 오늘 싸는 거는 예상이잖아요. 그래서 가져가서 안 쓸 수도 있고 쓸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일단 가져가 볼게요. 그리고 만약에 부족한 거는 쿠팡으로 시키면 되니까 그냥 일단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모두 출산 가방에서 볼 수 있는 맘스 안심 팬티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모든 것들의 수량은 어차피 쿠팡에서 더 필요하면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으로 준비를 했어요. 왜냐면 안 쓸 수도 있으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불편해서 못 쓰신다는 분들도 있고, 뭐 오로가 이만큼 나오지 않아서 일반 대형이나 중형 생리대에 쓰신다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디펜스 안심 깔개 매트. 출산하고 나면은 오로나 이런 분비물들이 나올 때 침대에 깔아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그 외에 제가 쓰는 그 생리대 모음, 마스크 모음, 그때그때 계속 갈아줘야 되니까요. 일회용품 모음, 젓가락, 숟가락, 컵, 그리고 쓰레기 봉투 같은 거 필요할 것 같아서 챙겼습니다. 입원실에 따라서는 식수대가 멀리 있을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식수를 한 팩을 샀어요. 스무 개짜리인가? 그래서 그것도 가져갈 거예요. 이미 차에 실어놨어요, 그거는. 빨대, 빨대도 챙깁니다. 맘스 안심 팬티 같은 거거든요. 사은품으로 받은 건데요. 가져갈게요. 이거 가슴 패드예요. 모유가 셀 때 쓰는 거 있잖아요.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져가 보겠습니다. 모유 저장팩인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은품으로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가져가시는 게 마이비데. 근데 저는 집에서 이거 브라운 비데 티슈 쓰거든요. 제가 쓰던 걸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큰 게 한 통이면은 충분할 것 같거든요. 그냥 일반 물티슈, 마른 티슈 하나, 그리고 이건 위생 장갑인데요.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뭐 오로가 나오고 뭐 패드 갈아주고 이럴 때 아, 남편이 좀 도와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걸 그냥 맨손으로 그걸 맡기는 게 조금 미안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비닐 장갑 끼고 하라고. 이거는 병원에서 구매한 세정제하고 압박 스타킹. 프라우스 손목 보호대. 이거는 온열 기능이 있는 아이 마스크인데요. 제가 대학병원에서 다인실에서 묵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소리가 들리거나 아니면은 불이 너무 어둡지 않거나 이러면 자는데 조금 불편할 것 같은 거예요. 저나 남편이나. 그래서 같이 쓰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콘센트 충전할 때 쓰려고.
그리고 이거는 집게핀이나 헤어밴드, 조그만한 머리끈 이런 것들 담겨있는 거. 여기에는 여러 가지 그냥 샘플들 다 여기다 넣었거든요. 아, 그리고 병원에서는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조리원 가면 쓸 거니까 이거는 샤워볼이랑, 여러분들 이거 쓰시는 분들 계신가요? 이걸로 닦으면은 좋습니다. 시원해요. 이거는 디데이 달력인데요. 영영일로 맞춰놨어요. 태어난 지 영영일 일. <laughs> 대학병원에서는 뭐 출산 선물 뭐 이런 거 없거든요. 그래서 다 챙겨가야 돼요. 그 배냇저고리랑 뭐 모자랑 양말 그런 거 하나씩 챙겼고, 이렇게 생긴 겉싸개. 제 옷도 좀 챙겼는데요. 무압박 양말이에요. 그리고 조리원에서 목 감기 걸리지 않게 손수건 하나 챙기고, 조리원복이 약간 원피스 같은 거잖아요. 그럼 밑으로 바람이 횡하게 들어갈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겨울이잖아요. 물론 그 안은 따뜻하겠지만 어쨌든 우풍해줄 수 있으니까 뭐 레깅스? 산모용 레깅스예요. 위에 이렇게 널널한 거. 왜냐면 아기를 낳고 나서도 배가 쑥 들어가는 게 아니래요. 그래서 이렇게 널널한 거 챙기고, 부으면은 제 레깅스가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남편 걸로 큰 걸로 챙겼습니다. 위에 가디건 하나 걸치고, 좀 쌀쌀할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바이오가이아 프로바이오틱스랑 비타민 D 들어있는 건데 튜브형으로 돼 있는 게 먹이기 편하다 그래가지고 튜브형으로 챙겼어요. 여기 이렇게 두둥이 적혀있죠? 비판텐 연고 삼십 그램짜리 수건, 수건도 네 개 정도 챙기려고 합니다. 일단 병원에서는 빨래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병원에서 일단 쓰고 조리원 가면은 빨래를 해주시니까 네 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아기 blanket인데 아기한테 뭐 모자동실 할 때 덮어줄 수도 있고 하려고 blanket을 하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지금 들어간 거 외에 추가적으로 더 넣을 거는요. 아, 일단 속옷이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간식 챙길 거고요. 그 충전기, 카메라 이런 거 챙길 거고, 영양제, 칼마디, 비타민 D, 철분이랑 비타민C, 그리고 지금 쓰고 있는 튼살 크림 그것도 넣어줄 거고, 그리고 이건 제 거잖아요. 남편도 계속 병원에 있어야 되니까 남편 짐도 필요하잖아요. 남편 짐은 조그만한 배낭에다가 넣을 건데 베개하고 담요하고 갈아입을 속옷이나 티셔츠, 그리고 슬리퍼 뭐 요렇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학병원에 이 캐리어를 들고 분만하러 가면은 이걸 차에다 놓고 이 보조 가방만 가지고 일단 입원 수속을 밟을 거예요. 왜냐면은 캐리어를 놓을 공간이 없대요. 마스크, 신생아실로 보낼 아기 물티슈, 일반 티슈도 하나 넣고요. 물티슈. 금식하고 나면은 목이 마를 수도 있고 입이 텁텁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 가그린도 챙겼어요. 요거는 치약 칫솔. 만약에 이를 닦을 수 있는 에너지가 있다 그러면은 가그린보다는 이 닦는 게 더 좋으니까. 요러고 조그만한 물병을 몇 개 챙겼는데요. 물 마시고 싶을 때, 아 근데 금식이잖아.
금식 전에 물이 마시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그때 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맨 처음에 병원에 갈 때는 요것만 들고 가고, 이 출산 가방이랑 남편 짐 같은 거는 차에다가 보관하고 있다가 아기를 낳고 나서 입원실이 배정이 되잖아요. 그럼 그때 이 출산 가방을 가지고 올라가서 제 짐을 펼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출산 가방을 모두 싸 보았는데요. <laughs> 일단 예약을 잡았기 때문에 이제는 물를 수 없습니다. 두둥아, 이제는 물를 수가 없어. 그냥 며칠 뒤면 너는 나와야 해. 알았지? 잘 나오자. 엄마가 짐도 든든하게 쌌으니까 며칠 뒤에 엄마랑 건강하게 꼭 만나자. 알았지?